대한민국 육군의 별 세 개, 쓰리스타 장군들. 이들이 맡는 역할은 과연 얼마나 막중할까요? 그런데 사실 쓰리스타 자리 하나는 상상 이상으로 위험한 임무를 맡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쓰리스타 장군들이 서 있는 자리와 그들의 숨겨진 비밀을 파헤쳐보겠습니다. 육군 중장, 별 세 개를 단 쓰리스타는 군 계급 체계에서 핵심적인 리더들입니다. 대체 이 계급이 왜 이렇게 중요한 걸까요? 쓰리스타는 육군에서 약 삼십 명 내외가 배출되며 대한민국 군사작전의 최전선에서 전략을 설계하고 수만 명의 병력을 지휘하는 중추적인 역할을 맡습니다. 그렇다면 쓰리스타 장군들이 맡는 자리는 뭘까요? 사실 그들의 자리에는 상상도 못할 막중한 책임이 뒤따릅니다. 첫 번째, 군단장. 쓰리스타는 육군의 핵심 전투조직인 군단의 지휘관 역할을 맡습니다. 군단장으로서 약 삼만 명 이상의 병력과 최첨단 전투 장비를 통솔하며 한반도 최전방 방어선을 책임지죠. 합동참모본부 직책. 합참에서는 작전본부장, 전략기획부장 같은 역할을 맡아 국가안보 전략과 한미연합작전을 조율합니다. 특히 이 자리에서는 전시작전 계획의 전반을 총괄하게 됩니다. 지상작전사령부 부사령관. 가장 눈길을 끄는 자리 중 하나로 바로 지상작전사령부 부사령관이 있습니다. 이 역할은 전시 상황에서 육군 전투력을 직접 지휘하며 적의 움직임에 따라 실시간으로 전략을 조정해야 하죠. 그렇다면 쓰리스타 장군의 삶은 어떨까요? 이들이 마주하는 현실은 화려해 보이는 계급 뒤에 숨겨진 막대한 압박입니다. 막대한 책임. 쓰리스타는 자신의 판단 하나로 전투의 승패와 수만 명 병력의 생사가 갈릴 수도 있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개인적 희생. 군 경력 이십오 년 이상을 쌓으며 이 자리에 도달한 장군들. 그 과정에서 가족과의 시간은 줄어들고 개인적인 희생은 불가피합니다. 극한의 업무 강도. 쓰리스타의 하루는 사실상 이십사 시간 대기 상태입니다. 긴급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 언제나 대비해야 하고 부하 장군들과 상급자 간의 조율까지 맡아야 합니다. 쓰리스타 자리 중에서도 특히 전방 군단장은 가장 위험한 임무를 맡은 자리로 꼽히는데요. 적의 침투 가능성이 높은 지역에서 최전선의 결정을 내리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이러한 책임 속에서도 쓰리스타 장군들은 수많은 전략적 성공과 평화의 기반을 만들어 왔습니다. 쓰리스타 장군은 단순히 높은 계급이 아닙니다. 그들은 대한민국 군사작전의 심장이자 수많은 병력의 생명을 지키는 리더입니다. 여러분은 이들의 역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별 세 개가 가지는 무게, 곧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지는 무게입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군인가족티비였습니다.